안녕하세요, Momo.K 입니다. 이전 영상 보고 오셨죠? 1부를 이제 올리고 2부를 지금 올리기 위해서 편집을 하려고 하던 와중에 저의 실수로 그동안 만드는 과정을 찍어놨던 영상이 싹 날라갔어요. <laughs> 이걸 복구를 한다고 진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진짜 새벽 5시까지도 어떻게 복구를 해야 되는지 찾아보고 했는데 결론은 파일들이 복구는 가능한데 영상들이 다 사용을 못할 정도로 망가졌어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만드는 과정을 다 못 쓰게 됐어요. 대신 만드는 과정은 분해해서 <laughs> 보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완성한 부분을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따라와요. 우선 완성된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때요? 카페 분위기 나나요? 제가 만드는 거를 완벽하게 이렇게 완성시킨 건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피규어도 실패한 것까지 포함하면 두 번째예요. 다 만들고 나서 정말 한 1분 정도 그냥 웃고만 있었어요. 와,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이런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동영상에서 봤던 것도 있고 보지 못했던 것도 있을 텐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커피 요 스티커 보이시죠? 장가지 부분이 있고, 이거 보시면은 요건 테이블 서랍장이죠? 이 서랍장 위에 요 보석같이 생긴 게 이게 초콜릿 보관함 같은 거더라고요. 만들고 보니까. 근데 이게 종이들이 초보자의 손을 거치면 완벽하게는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 기타는 제가 전에 실패했던 작품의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던 거예요. 그래서 버리긴 좀 아깝고, 그래서 요걸 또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도 잘 어울리죠? 요거는 에스프레소 머신 같아요. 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 추출하는 곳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옆에는 커피가 들어있는 캔, 병 이런 것 같아요. 요것도 일일이 다 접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laughs> 그 옆에는 초록색하고 빨간색 모양의 초콜릿 박스, 그리고 옆에는 메뉴판에도 다 글씨가 있거든요. 메뉴판을 보시면요, fish maw meat soup, Peking soup, wonton soup, sweet corn soup with crab meat, Russian soup, wonton soup, fungus and mushroom soup, 그다음에 thick vegetable soup. 여기는 거의 스프를 주로 파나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디저트나 케이크를 담는 박스예요. 그리고 위에 바구니도 보이죠? 그 밑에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거나 TV를 보셔도 보셨겠지만 커피 가루, 봉투 같은 거예요. 되게 귀엽게 생겼죠? 그 옆에는 이제 아메리카노, 뭐 라떼 전에 만들었던 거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힘들었던 거, 소파하고 찻잔, 그리고 커피포트 같은 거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메뉴판. 자, 여기 보시면 이건 디저트예요. 어때요? 소파는 지금 접착제 때문에 이렇게 색이 좀 바래긴 했는데 요것도 만든다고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다 재단하고 옆에 손잡이 부분을 또 만들어야 되고 레이스 붙이고, 제일 제가 싫어했던 작업 중에 하나가 이 소파예요. 처음 만든 것 치고는 잘 나온 것 같아요. 만족합니다. 자, 그리고 원래 요 레이스는 예정이 없던 건데요. 짜투리가 남아서 여기다 이제 레이스를 달아놓으면 좋겠다 해서 달았고요. 이게 원래 불빛이 이렇게 들어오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뭐 삭았는지 아니면 고장이 원래부터 나 있던지는 모르겠는데 불이 안 들어와요. 버리자니 아깝고 해서 데코를 했고, 그리고 요 선들은 좀 잘라가지고 위에 보이지 않게끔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만드는 모습과 만들어가는 과정 보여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대단히 죄송하고요. 다음에 혹시라도 기회가 생긴다면 같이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한 번 더 가져볼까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어처 카페 만들기 같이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